그 부분을 꼭 참고하세요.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실크로드 제가 방송을 1시간, 1시간 반 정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종목을 제가 봐드릴 때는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도 하고 그러죠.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도움이 되고 안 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별 종목들만 보시면요, 진짜로 도움 안 됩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 여기를 깨지면 손절해라, 어디에 오면 매수하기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그 추세를 깨거나 개별 종목의 추세를 깨거나 어떤 의미 있는 지지선을 깰 때에는 종합주가지수 때문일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 실크로드를 볼 때 순서는 첫 번째 코스피 지수 먼저 분석 자료를 꼭 보시고요. 10분 내외로 끝낼게요. 오늘은 방송 이제 너무 오래간만에 하는 느낌도 들고 막 지금 의욕이 불타올라서 좀 길게 했는데, 내일부터는 주봉 월봉 안 봅니다. 주봉 월봉 안 보고 일봉만 보고 분석을 해드릴 건데 대부분 10분 내외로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반드시 실크로드 보실 때 코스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종목을 보시는데, 종목 분석은 확률 게임이에요. 제가 계속해서 확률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이 종목이 올라갈 때는 여기를 지켰을 때 올라갈 확률이 높다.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이런 식으로 확률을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10개의 종목을 분석을 해드리면 그 중에 한 7개, 8개 정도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움직이면 그러면 잘 맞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laughs> 그럴까요? 금요일에는 주봉 봐줘요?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제가 얘기했는데 뭐야, 이거 어중이 떠중이 아니야. 뭐 얘기했는데 하나도 안 맞아. 네, 안 맞을 수 있어요. 제가 10개를 얘기하면 7개, 8개 맞으면 확률적으로 많이 맞는 겁니다. 그 정도는 많이 맞는 거 아닌가요? 응? 어디로 튈지 모르는, 제가 랜덤 워크 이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주식시장을 랜덤 워크 이론에 비유합니다. 무슨 얘기냐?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차트를 보고 그거를 예측을 해? 그런 이론이 있어요. 근데 그 이론이 터무니없는 게 아니라 정말로 어느 정도 비중이 있는 이론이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네네. 그렇게. 아우, 짱비님이 하라고 하면 해야죠. <laughs> 아무튼 그러합니다. 그러하니까 반드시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렸다고 뭐야 이 녀석이 했던 말이 뭐 하나도 안 맞잖아. 네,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인정할게요. 10개 중에 제가 나름 잘한다고 자부하는 게 확률이 한 70%에서 80% 정도입니다.
10개를 얘기하면 10개 중에 7개, 8개는 맞고 한 2개 정도는 틀릴 수 있어요. 그 부분은 항상 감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제가 좋다라고 얘는 주식시장 종합주가지수가 다 폭락을 해도 얘는 올라갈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일은 절대로 없고요. 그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다고 제가 얘기한 종목도 종합주가지수가 떨어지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을 꼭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제가 개별 종목마다 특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개별 종목들은요, 개별 위험이 존재하듯이 개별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을 매매하는 매매 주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건희 회장 돌아가셨지만 이건희, 이재용 이런 분들이 만약에 매매를 한다 쳐요. 그분들의 성격에 따라서 삼성전자 주가가 움직이겠죠? 뭐 일 안 하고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그렇듯이 매매하는 사람들의 성격과 스타일에 따라서 종합주가, 그 종목의 차트 모양도 달라지고요. 그리고 그 개별 특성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해드리기는 하는데 이 종목을 제가 매일 보는 거라면, 예를 들어서 저는 선물 차트를 매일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 차트가 이틀 이내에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지금 아까 종합주가지수 예측하면서 이틀 양일간의 움직임을 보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제가 자신 있는 것들은 기간까지도 한정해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개별 종목들은 그게 안 됩니다. 한 종목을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계속 볼 수 있으면 그 종목의 특성을 알기 때문에 아, 얘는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겠구나 이런 걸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개별 종목들은 그게 사실상 어렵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이 있고 그 종목들을 매일매일 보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어느 기간 동안에 그게 반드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제가 올라가기는 하겠는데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어요 얘기하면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매매해야 되느냐? 좋다고 얘기하는 종목들은요, 얘는 여기만 지키면 괜찮아요 라고 얘기할 겁니다. 제가. 그러면 만약에 그 종목으로 샀다 그러면 그 종목이 그 자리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보면 됩니다. 지키면 안 팔아도 되고요. 안 지키면 반드시 팔아야 되겠죠. 그 부분을 꼭 참고해 주세요. 뭐 좋다고 그러더니 뭐 반응이 없잖아. 근데 반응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게 개별 종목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 결론은 제가 그 늘상 하는 얘기, 파도를 거스르지 마십시오. 종합주가지수가 파도입니다. 큰 파도. 그 파도를 거슬러 올라가겠다. 막 마치 연어처럼 물결을 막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음?
그렇게 종합주가지수의 흐름하고 정반대로 올라가는 종목 찾아서 나는 매매할 거다. 절대 안 되십니다. 꼭 흐름을 타셔야 돼요. 파도를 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오늘은 또 방송 시간 바꾸면서 새로운 포맷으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온 거라 오늘은 앞으로 이런 제 방송을 보시면서 활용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실패 확률이 좀 더 줄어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 방송을 보실 때 이렇게 좀 봐주셔라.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또한 이런 생각을 가져주셔라 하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